쿨티비 핫클립.
자, 프리스 계투 포즈 먼저 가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. Go! 아, 빅빅 각인데요? <laughs> 스탯 왜 이래. 나름 자팀 연도 카드 있습니다. 윤영민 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있는 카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뽑아다 볼게요. 윤영민 픽 부탁드려요. 정말 재미삼아 하는 픽입니다. 사 번이 두 분 계시니까요. 사 번 픽해보도록 할게요. 자팀 연도 플레이 볼 수 있을까요? 갑니다. 가자. Go! 아! <laughs> 육 번이었네요. 뽑아주신 분이 계셨는데, 아, 아쉽게도 화력이 부족했다고 합니다. 히어로가 나왔습니다. 히어로 이정훈 뽑았고요. 아쉽지만 꽝! 번호 골라주셔서 감사합니다. 프리스 선발 포즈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Go! 또 나왔네. 자팀 연도 선발. <laughs> 아, 자팀 연도 개투에 이어서 자팀 연도 선발이 또 나왔습니다. 타투스코 픽 부탁드리겠습니다. 타투스코입니다. 타투스코 있습니다. 입구에 아마 에끝인가 달려있는 게 하나 있을 거예요. 가장 많은 픽을 받은 오 번 가보겠습니다. 타투스코 오 번에 나와주나요? 갑니다. 가자! Go! 아, <laughs> 오늘 철저하게 히어로로 가는군요. 타투스코 사 번, 차현민 오 번. 아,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. 또 꽝이었고요. 후구 하나 히스토리 플랫 뽑기 가볼게요. 여기서 뽑고 싶은 카드 송지만, 송진우, 이렇게 송씨 두 명 뽑으면 되겠습니다. 송브라더스 뽑아봅시다. 갑니다. 가자! Go! 송지만 나왔습니다. 송진우 나왔습니다. 아, 이번에는 피해가기 쉽지 않은, 아, 좋은 확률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송지만 뽑아봅시다. 송지만입니다. 일 번 골라볼게요. 송지만, 송진우, 송씨 나와주세요. 갑니다. 가자! Go! 조경택이 육 번, 칠 번에 있었습니다. 번호 골라주신 분 안 계시네요. 이런. <laughs> 일 번 조경택, 이 번 백재호, 사 번 임창식 이렇게 있었습니다. 육 번에 송지만, 칠 번에 송진우. 아, 확률 괜찮은데요. 오늘도 쉽지 않은 날이네요. 번호 골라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자, 다음에는 마일리지팩 다섯 개. 세 번째 마팩 가보겠습니다. 갑니다. 가자! Go! 플레! 드디어 플레가 금색 나왔습니다. 스탯 볼게요. 스탯은요, 팔십육짜리가 하나 보이네요. 주력으로 추정된 스탯이 꽤 좋고요. 팀은요, 하나입니다. 안영명? 정민철? 안영명인 것 같은데? 누구시죠? 안영명? 아! 자팀 연도 카드가 진짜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야! 어, 오늘 타투스코랑 윤영민 두 장의 연도카드 플레를 놓쳤는데 연도카드 플레가 마팩에서 완제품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저 안영명을 쓰고 있는 게 있어요. 지금 선발로 쓰고 있는데 언터 자키에 달려있습니다. 스킨이 이게 더 좋게 달려있으면은 안영명 이걸로 바꿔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등중량 오십구, 스탯 증가 스킬이 있다 없습니다. 기대하면서 돌려볼게요. 뒷면은요, 승돌강 나와준 안영명입니다. 어쨌든 자팀 연도플래 나왔습니다. 야, 마팩에서 자팀 연도플래가 아, 좋습니다.